동상이몽에서는 전 국가대표 박승희와 엄준태 부부의 갈등이 공개되었습니다. 박승희는 엄준태와 함께 골 때리는 그녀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엄준태는 공을 저렇게 차면 너무 쉽게 잃어버린다라고 말했고, 이 모습을 본 이현이는 나도 남편 때문에 이걸로 많이 싸웠다라고 말했습니다. 엄준태는 전 국가대표 박승희에게 저런 걸 보면 운동신경이 좀 없는 것 같다. 몸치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이현이는 이거 방송 나가도 되겠나라고 물었고, 이지혜는 잠깐 댓글을 닫아야겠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엄준태는 남들처럼 잘한다는 얘기하면 뭐하나. 그런 소린 많이 듣고 오지 않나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박승희는 기분이 상해 진짜 오빠랑 같이 보기 싫다라고 말했고, 엄준태의 눈치를 살폈다고 말했습니다. 엄준태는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배려가 없는 거다. 같이 사는 집인데 승희는 승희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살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